안녕하세요. 현재 인도네시아 우이대학교에서 화학공학과 이 학년으로 재학 중인 김시은입니다. 아이지씨에스이 그리고 A레벨을 성공적으로 마친 경험이 있습니다. 일단 이번 공맵 tutoring 및 멘토링에 참여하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. 이 기회를 통해 학창시절에 학원 도움 없이 자기주도 학습을 하여 이런 저만의 공부법 그리고 습관을 멘티 여러분들이 잘 습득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또 제 지도 방식의 핵심은 맞춤형 교육입니다. 학생마다 잘하는 것과 보완해야 할 점이 다르듯 공부법도 그에 따라 달라야 합니다. 남들이 다 하니까 따라하는 공부가 아닌 나에게 맞는 공부는 따로 존재하고 그런 방법은 공부의 효율을 당연히 높일 수 있습니다. 멘티 여러분들의 더 나은 미래에 도움이 되는 소중한 경험으로 남을 수 있도록 매 순간 긴장 풀지 않고 배려하며 올바르게 지도하겠습니다. 잘 부탁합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싱가포르 국립대학교에서 Business Administration이랑 Communications and New Media 복수학위를 전공하고 있는 강소은이라고 합니다. 저는 고등학교에서 아이비라는 프로그램을 이수했으며 제가 들었던 과목들은 Chemistry H L, Economics H L, Business Management H L, Spanish B S L, English A Literature 에스엘과 Mathematics Analysis and Approaches 에스엘입니다. 아이비 시험은 언제부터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? 일단 전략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 평소에 자기가 내신 시험 대비 공부를 하면서 비교적 강한 과목들과 조금 더 약한 과목들을 분리시켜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. 내신 시험 대비 공부를 하면서 각각 과목을 어떻게 공부하는 게 본인에게 효율적인지 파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자면 아이비 시험을 보기 몇 달 전에 시험 스케줄이 항상 나오기 때문에 미리 공부 플랜을 짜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Writing 팁을 드리자면 텍스트 타입이 article부터 이메일, diary, 그리고 letter 등등 종류가 방대한데 제일 많이 쓰시는 세 개의 포맷을 외우는 걸 추천드립니다.
너무 많이 외우지 않아도 되고 항상 나오는 article 같은 텍스트 타입의 포맷을 계속 외우고 계속 또 쓰시다 보면 나중에는 이 텍스트 타입이 친숙해지실 거예요. 노력을 계속해도 정체기가 찾아올 수도 있고 아이를 쓸 때는 특히나 처음 토픽 선정부터 데드라인 전까지 끊임없이 첨삭을 하시면서 번아웃이 찾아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시면 아이비에서 좋은 결과가 반드시 찾아오실 거라 믿습니다.
안녕하세요. 미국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에 거주하는 문혜진입니다. 어, 제가 상담할 전체적인 큰 picture는요. 코로나 이후 확 바뀐 미국 대학 입시 알아야 명문대 합격한다, 이렇게 적어놨는데요. 지금 코로나 이후에 어, 미국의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모든 게 지금 바뀌고 있고 어, 그런데요. 이와 맞춰서 미국 대학 입시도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. 어, 지금 에스에이티만 보더라도 어, 지금 캘리포니아 공립대학에서는 더 이상 보지 않고요. 또 앞으로도 많은 대학들이 보지 않겠다고 하고, 근데 거기에는 다 그 이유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전체적인 이유들을 어, 학부모, 학생들이 이해하고 거기에 대한 눈치가 있어야지 어, 우리가 소위 말하는 명문대학에 어, 도전할 수 있고 거기에서 합격증을 손에 거머쥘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에 대한 소개를 해야겠죠. 저는, 어, 저는 문혜진이고요. 그리고 저는 현재 또 교육자이고, 어, 주로 공교육 교육자로 지금 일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들으면 다 알만한, 어, 교육방송에서 어, 미국의 주로 대학 입시에 대해서 쓰는, 어, 교육 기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캘리포니아 대학에 포커스를 맞춰서, 어, 여러분이 다 잘 아는 유씨 대학들, 어, 미국에서 가장, 어, 크고 또 명문 대학이 많이 있죠. 여러분이 다 아는 뭐 유씨엘에이, 유씨 버클리, 그 다음에 뭐 유씨 샌디에고, 데이비스, 정말 거기에 있는 많은 그 유씨 시스템 있는 학교들이 미국 내에서도 불구하고 세계에서도 정말 명문대로 손색이 없는 학교들이 많이 있고요. 또 그와 합쳐서 또 다른 공립체제인 또 씨에스유 시스템에 대해서도 제가 알고 있고요. 일단 저는 일 대일 상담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전체적인 에세이들, 대학 에세이들을 제가, 어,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캘리포니아에 있는 대학들은, 어, 집중해서 제가 할 수 있습니다. 어, 아까 제가 제일 초반에 말했지만, 어, 정말 코로나 이후에, 어, 이렇게 바뀐 모든 상황에 빨리 적응할수록, 어, 거기에 대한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음, 일단 저의 전반적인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. 어, 다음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